늦가을 정취 가득한 날입니다. 대전의 문화를 소개하는 열다섯 번째, 오늘은 조선시대 별당으로 안내할게요. 대전의 대표적인 건축물 동춘당입니다. 보물로 지정된 아름다운 건축물이고요. 송준길 선생이 지은 별당입니다. 만물과 더불어 봄을 함께한다는 뜻을 담고 있어요. 동춘당의 현판은 송준길 사후에 송시열이 썼다고 해요. 바람에 떨어지는 은행잎이 마지막 가을이 아쉬운지 쓸쓸한 몸짓으로 내려왔네요. 이곳 중리동 일대는 옛날에는 회덕이었는데요. 여기를 중심으로 별당이 많이 모여 있어요. 우수수 떨어지는 나뭇잎을 맞으며 송애당으로 걸어갑니다. 대전의 유형 문화재인 송애당이에요. 조선인조 때 김경여 선생이 지은 별당이며 자신의 호를 따서 송애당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눈서리를 맞아도 변치 않는 소나무처럼 자신의 의지를 표현했다고 하죠. 아담하고 단아한 모습을 갖고 있어요. 문이 닫혀 있어서 내부는 볼 수 없네요. 이 건물은 쌍청당입니다. 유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고요. 송유 선생이 조선 세종 때 건립한 별당이에요. 역시 문이 잠겨 있어서 내부는 볼 수 없고요. 담까지 높아 촬영도 어렵네요. 어느 늦가을에 한 번쯤 회덕의 별당을 찾아 사색에 잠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